안녕하십니까. 어, 시, 박, 시설 취업 TV라고 했는데 그냥 뭐 그것도 그렇고 뭐 하여튼 박태규입니다. 그 오늘 방송한 내용은 그 댓글 중에서 한 분이 뭐 다리가 좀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경비를 했었는데 관리소장이 뭐 이제 그만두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말씀을 하셨나 보죠. 그래서 지금 그만두고 그 소방협회, 지금 소방안전원이라고 이름이 바뀌었는데 소방협회 그 방화관리자, 지금 소방안전관리자 2급 자격을 이제 취득을 수료를 하고 합격해서 저 이제 자격을 이제 취득을 했고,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전기기능사를 공부하고 계시나 봐요. 어, 대구에 사시는 분 같은데 그 댓글을 받고서 좀 마음이 좀 제가 좀 무거워졌어요. 왜냐하면 세상이란 건 자기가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꼬여. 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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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이 이렇게 꼬이는 경우가 많고, 또 그 양반은 또 한쪽 다리가 불편하다고 하시니까 뭐 사고로 불편 뭐 했던지 또는 뭐 그 제 친구가 그 뭐야 골수염 걸려가지고 다리를 저는 친구가 있거든요. 지금 저 관리소장을 해요. 관리소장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친구 생각도 나고 그래서 좀 마음이 좀 무거워졌는데, 그 이제 곧 댓글에 뭐 사커맨이라는 분이 또 댓글을 다셨는데 어 그 취업을 할 때 그 취업을 할 때 어 직접 그 구인, 그러니까 구인하는 그 아파트나 뭐 시설에 가서 소장님한테 뭐 이제 진솔하게 예, 진정성을 보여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하여튼 취직을 하셨다고 이제 그 댓글을 이제 그러면서 그 이제 그 다리가 불편하신 분, 그분한테 이제 어, 경, 좀 저기 뭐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노력해보자. 이제 그러한 이제 그 응원의 댓글을 이제 달아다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1부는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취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. 취업하는 방법에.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취업이 돼야 뭐 소정의 목적을 달성한 거지. 뭐 기능사를 따던 뭐 하던 다 취업이 잘 되고 또 취업한 데서 그 제대로 된 그 어떤 뭐냐면 제대로 된 어떤 기능을 제공을 하고 떳떳하게 급여를 수령하는 그런, 그러니까 그 떳떳한 직장인이 되기 위해서 그거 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여튼 그런 관점에서 일단은 그 시설 취업에 어, 어떤 말하자면은 그 시설 취업 사이트를 한번 제가 좀 알고 있는 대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 댓글에도 있지만 그 아파트는 주택관리사 협회, 대한주택관리사협회 그 홈페이지가 있어요. 거기 들어가시면 거기 구인란이 있고, 그 구인란에 뭐, 저, 구인란에 이제 또 소분류로 소장, 그 다음에 관리 직원, 뭐 이렇게 두 개로 이제 나눠져 있거든요. 그 다음에 경비 이렇게 있는데, 어, 관리 직원, 그러니까 소장은 그 열어주죠. 창을 안 열어줘요. 그 협회 회원이어만 그, 그 소장 그 자리는 창을 열어줍니다. 그래서 협회 회원이 되려면 또 회비를 내야겠지. 또 주택관리가 있는 사람 중에 이제 회비를 내야 내겠죠. 그러니까 지금 저기 제가 방송하는 그 청취자, 구독자분들께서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 직원, 그냥 직원 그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, 무료로 저기 다 저 검색할 수 있을 겁니다. 필요한 아파트. 근데 이제 이 주택관리사 협회는 뭐 공동주택 그 공동주택을 관리하기 위한 소장, 아파트 소장, 그 소장의 어떤 그 공동 이익을 위해서 만든 거잖아요. 그래서 아파트만 거의 아파트 위주로 아파트, 그 다음에 주상복합, 그 오피스텔 요런 거만 이제 저기 저 광고가 띄고 구인난 광고, 아, 구인난이 이제 그 채워지고, 일반 저기 건물, 일반 빌딩, 이건 좀 겹쳐지겠죠. 그 다음에 오피스텔, 그 다음에 뭐 공장 뭐 요런 곳은 어 주택관리사 협회에서는 찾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구인 그 난을 찾아봐도 다 아파트만 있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일단 저기 우리나라 그 저기 저 기본적으로 저 온라인 그 저 뭐야 구인 사이트 그거를 말씀드리면 일단 잡코리아라고 있어요. 잡코리아. 잡코리아. 거기도 들어가면 거기도 공짜로 찾을 수 있습니다. 잡코리아. 잠깐만요. 잡코리아. 이거 잡코리아. 잡코리아.
그 다음에 사람인, 잡코리아, 그리고 사람인. 여기 저기 저 치시면 그 저기 좀 많이 저기 저 그 일자리가 있는데 이건 뭐 전문적인 저기 이게 시설적으로 특화된 그 사이트가 아니라 그냥 말하자면은 종합 그 구인 사이트이기 때문에 좀 그렇게 쉽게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하여튼 근데 이거 있고 또 이제 워크넷이라고 있어요. 노동부에서 그 저 운영하는 그 것이 있고 워크넷 치시면 이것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이런 것은 그렇게 시설 쪽에 특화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저 그 시설 쪽으로 관련돼 가지고 저기 선택의 폭이 좀 좁아요. 그래서 이게 저 전문적으로 이제 하는 데가 이제 시설잡이라는 구인 사이트가 또 있어요. 시설잡, 시설잡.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요 시설잡이에요. 시설잡. 시설잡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이제 어떤 영리 기업이 어 이런 저기 직업 사이트를 이제 직업 소개 사이트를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절대 공짜로 가르쳐 주질 않아, 이 씨발놈들이. 그래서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데 회원 가입을 하고서 한 달 이용권이 1만 원입니다. 대신 그 시설 쪽에 그 특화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아파트는 저 주택관리사협회가 있으니까 거기에 빼놓고 그 모든 시설은 이 시설잡에 제일 많습니다. 어. 그리고 주로 이제 그 시설잡에서 뽑는 것도 주로 이제 뭐 그 건물 소장, 그다음에 과장, 그다음에 이제 격일제 뭐 직원, 격일제 뭐 또는 뭐 저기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뭐 그 뭐야 뭐 3일째, 5일, 그러니까 갑자기 또 그것도 생각이 안 나네. 그러니까 뭐 격일제로 근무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3교대, 5교대, 뭐 4교대, 뭐 여러 가지 형식의 뭐 있어요. 그 이제 그런 식으로 있는데 그런 하여튼 일자리가 굉장히 많아요, 거기가. 그래서 뭐 한 달에 1만 원이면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니까. 그리고 이제 자리 구하면 이제 그 나가리 시키면 되겠죠. 이제 자리 구하면 이제 한 달 내면 다리 보통 자리 구할 수 있으니까 어 뭐 1만 원 내면은 뭐 구하지 않겠어요? 하여튼 자리가 많아요. 그래서 자리가 많고 어, 그쪽으로 가면은 웬만한 사람들은 뭐 이렇게 좀 들어가기 어렵지 않아요. 왜냐하면 급여가 좀 작은 데도 많고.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방송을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은 지금 뭐 급여가 뭐 그 동종 업계의 급여보다 뭐 좀 많아야 된다. 뭐 사실 이런 건 없잖아요, 우리가. 일단 취업이 <laughs> 중요한 거니까. 그래서 일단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시설잡에 1만 원 저기 저 회비를 내시고 그 그분 풀어주니까 그 해서 그쪽으로 지원을 전화를 해가지고 찾으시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이제 그 대구에서 사시는 분, 다리가 불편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을 할 때 요새 그 저 뭐 구청이나 또는 그러니까 정부 어떤 뭐 행정기관에서 거기에 한번 저기 상담을 좀 해보세요. 상담을 하시면 일단은 요새는 정부 시설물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것도 다 용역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서 저기 좀 이렇게 좀 지속적으로 자기가 컴플레인을 하면 어 뭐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. 뭐 저 자꾸 와서 부드럽게 자기 하소연하고 진실성이 보이면 어 저 아마 그, 저기 정부에서는 일단은 사회적 약자를 기본적으로 어 저 지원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한번 알아보시면 오히려 정부 시설물에 근무할 기회가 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 친구가 이제 그 친구는 이제 그 주택관리사만 있고 어 그 나이가 좀 많아요. 이제 61년 소띠인데 그 친구는 그 골수염을 앓아가지고 한쪽 다리를 좀 접니다. 그러니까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 뭐 그냥 뭐 동대표회가 무슨 어 뭐 사회복지기관도 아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그 저 소장을 뽑을 때 뭐 다리가 그 허우대가 멀쩡한 사람 뽑지 뭐 다리가 불편한 사람을 뽑으려고는 하지 않을 거 아닙니까? 물론 이제 저 뭐 장애인을 뭐 장애인이나 뭐 고령자 취직을 하면 뭐 과거에는 뭐 6개월인가 뭐 저기 뭐 지원금 취업 지원금을 국가에서 지급을 했는데 그거는 어 그 저기 뭐야 그 대, 대표회의가 직접 회사를 운영 저기 한다고 그러면 뭐 그러니까 직영으로 직원을 뽑으면다면 물론 대표회의로 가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대부분 관리회사로 그 들어가는 것 돈입니다. 그 돈이. 그래서 그 뭐 실질적으로 그 좀 사회적 약자가 일자리를 갖는데 어, 별 그렇게 사실 도움이 되질 않아요. 그래서 그 친구도 어, 나이가 들수록 관리소장 또 뭐 나이가 또 요즘에는 저 멀티를 원하니까, 하여튼 가성비 좋은 거를 원하니까 그래서 어 그냥 저 관리소장만 오래 한 경험이 있다 보니 거기다가 다리도 불편하니 취업에 상당히 취업을 해도 취업 그러니까 구직하는 기간, 그러니까 구직 기간이 굉장히 길고 다른 사람들보다. 그 다음에 구직한 그 일자리가 평균보다 좀 열악한 그렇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기 저 오피스텔에 근무하고 있는데 좀 열악한데요. 좀 집에서도 좀 멀고 급여도 좀 작고. 근데 뭐 어떡합니까? 뭐 할 수 없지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하여튼 노력을 하면 자리는 구할 수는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그것이 저 뭐 세상이 어떤 자연법 아니에요? 자연법칙인 것 같아. 난 제가 생각할 때는. 다만 이제 어, 다른 사람들보다 그냥 일반인들보다 조금 더 어, 그 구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또 어, 아, 방금 전에 그 제 친구를 비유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어, 조금 저 더 열악할 수도 있고 분위기가 그다음에 급여가 조금 뭐 보통보다 좀 더 작을 수도 있겠죠. 그러나 뭐 사람이 뭐 각각 주어진 처지마다 자기 처지를 인식을 하고 인정을 하고 거기서 어, 한 계단씩 한 계단씩 뭐 쌓아가면 뭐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또 그런 맛이 또 어떻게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저는 저 뭐 좀 어려운 그 어떻게 보면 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살아와서 그런지 몰라도 저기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막 환경이 열악하지 않으면 또 이게 좀 맛이 안 나. 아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그분도 저 열심히 하셔서 그 뭐 열심히 하시면 반드시 일자리는 찾아 볼 수가 있을 것이다. 아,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요. 그 기간이 조금 더 좀 마음을 좀 아프게 하더라도 뭐, 인생이란 게 뭐 이렇게 뭐 완전 평등한 세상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서 또 말하자면 이제 저 일자리를 또 취득하면 남들보다 그 기쁨도 더 배가 될 거니까 하여튼 저는 그분을 응원하고 그리고 저 그때 댓글로 사커맨이라는 분이 다른 것처럼 어 좀 저 진정 그러니까 이제 행동을 먼저 저기 저 막 저기 뭐 그러니까 제 친구들도 보면은 뭐 씨발 뭐 막 이력서를 뭐 쓰는 것도 막 대가리 존나게 굴리고, 아 그럴 필요 없어. 그래갖고 이력서 써가지고 한 번 보냈는데 아 연락이 안 오네. <laughs> 그러면 아 내가 이력서 쓰는 게 약간의 문제가 있구나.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그렇게 수정해가면서 이렇게 아주 현장에 부닥쳐가서 수정하면 그거 금방 고쳐져요. 예, 금방 아 이 구라는 이렇게 쳐야겠구나. 그러니까 솔직히 이력서도 뭐 시설에는 뭐 이력서 구라 무지하게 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너무 저기 이제 학력이 좋은 놈은 학력을 숨기고, 그 다음에 경험이 없는 놈은 경험을 또 늘리고, 어, 그다음 뭐 그런 식으로 하여튼 저기 저 그 저 뭐야 채용 담당자의 그 구미에 맞는 보편성을 획득하기 위해서 뭐 갖은 구라를 다 치지 이력서로. 그다음에 뭐 흑인 속이지 않습니다. 뭐 씨발 막 자기소개서 뭐 그런 식으로 쓰고. 어쨌든 뭐 자본주의라는 게 뭐 뭐 씨 뭐 계약을 따면 장땡 아닙니까? 뭐 나를 파는 것도 나를 성공적으로 팔면 장땡이지 뭐. 그래서 그리고 뭐 그렇게 해서 또 다 들어가는 거야. 처음에 구라쳐가지고. 나도 그렇게 구라쳐서 들어갔고. 뭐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죄책감 하나도 안 느껴요. 뭐 삶이란 게 뭐, 내가 진정성을 보이면 이 새끼들이 안 뽑으면 어떻게 할 수 없이 구라쳐야지 뭐. 그 이분은 며칠 전에 했던 얘기 중에서 그 우리끼리의 경쟁인데, 이제 그것이 우리끼리의 경쟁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 그러다가 하다가 보니까 또 그냥 얼렁 그냥 어영부영 그냥 용두사미식격으로 그냥 끝났는데, 그걸 좀 자세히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2부에서 뵙겠습니다.